공포에도 규칙이 있어요. 인간의 마음과 생각은 규칙에 따라 움직이죠. 상상해보죠. 당신이 방 안에 혼자 있다고 합시다. 컴컴한 방, 문이 슬며시 열리고 뒤에.
당신이군요. 라디오가 더럽게 없네. 왜 그러시죠? 왜 불을 끄죠?
왜 살해당했습니까? 주방에서 나오면서 아무 소리를 못 듣고 누굴 보지도 못했다고요?
아, 라디오 소리가 너무 커서 다른 소리는 하나도 안 들렸어요. 주방을 나오면서 삐걱하는 문소리를 들은 것도 같긴.
얼음! 괴롭더라도 조금 더 생각을 해봐요. 위층 문이었습니까? 아니면 아래층? 순식간에 사람이 죽어나갔지 않습니까? 말해주셔야 합니다.
뭘 더 말하라는 겁니까? 이제 끝났잖아요.
눈먼 생쥐는 세 마리였습니다.
그놈의 쥐랑 우리랑 무슨 상관입니까? 롱리치 사건하고 관련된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습니다.
정말 없을까요?
정신분열증을 앓고 있었다면서요.
왜 날 보시죠? 사람들은 왜 항상 나를 의심할까요? 이건 모함이에요!
진정하게, 진정해.
크리스토퍼, 아니에요. 아무도 당신을 의심하지 않아요. 그렇죠?
미리 단정할 수는 없죠.
체포하지 않으실 거죠?
엮으려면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죠.
몰리 제정신이야? 모든 조건에 맞는 건 딱 한 사람뿐입니다.
자, 이제 잠깐만요. 형사님, 제가 조용히 드릴 말씀 있어요.
다른 분들은 잠시만 자리를 피해 주시겠습니까?
당신도 자리 비켜주세요.
남아있겠어. 당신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아?
부탁이에요.
하실 말씀이 뭐죠, 부인?